안녕하세요, 마이버딩크의 비둘기 사촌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앵무새를 키우는 과정에서, 동물을 키우는 과정에서 아, 그때 이렇게 해줄걸 하는 후회 같은 게 혹시 있으신가요? 저도 역시 새에게 많은 것들을 챙겨주면서 키우고 있지만 그래도 뒤를 돌아보면 후회되는 것들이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나 홍실이를 키우면서 후회되는 것들이 좀 있었어요. 누가 미리 조언을 해줬으면 참 좋았으려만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없거나 또는 조언을 들었다 해도 타이밍이 안 맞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실제로 여러 뭐 반려조 커뮤니티에다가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면은 뭐 이런 때는 이런 용품 사라, 이런 새는 이렇다 등의 너무 그렇게 당연하거나 기본적인 말만 할 뿐 정작 본인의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조언을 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 경험의 일부를 한번 여러분께 들려보고자 해요. 오늘 할 이야기는 소음이 어쩌고 털날림이 저쩌고 하는 그런 쉽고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소하지만 중요하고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생각보다 별로 신경 쓰지 않는 부분들을 몇 가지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반려생활이나 또는 입양을 할 때 참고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뜻에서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바이러스 검사. 입양을 받자마자 검사를 하지 못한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솔직히 제가 무지한 탓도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바이러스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홍실이를 키우면서 정말 저에게 많은 거를 가르쳐주고 깨닫게 해줬죠. 모든 병은 치료보다 예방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예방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도 반드시 최대한 빨리 미리미리 바이러스 검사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입양을 받자마자 바이러스 검사를 하면 뭐가 좋냐? 이 새가 입양받기 전 그리고 나에게 입양이 된 순간까지는 건강한 아이였냐가 검증이 됩니다. 그리고 결과가 음성이 나왔다면 건강한 아이라는 게 입증이 됐으니까 그냥 잘 키우시면 됩니다. 근데 양성이 나오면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 입양을 받자마자 검사를 한 거기 때문에 조류원에 따질 권리가 충분합니다. 입양 전부터 양성이었다는 소리가 될 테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다른 새로 교체를 받던지 또는 환불을 요구할 수도 있겠죠. 만약 조류원이 그걸 책임지고 잘 처리해주지 않는다면 문제가 될 겁니다. 단순히 골치 잠깐 아프고 끝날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반려생활에 정말 지대한 영향이 끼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입양하기 전부터 미리 조류원을 방문하셔서 한번 이렇게 말씀을 해보세요. 만약 내가 여기서 입양을 하게 된다면 나는 입양을 받자마자 바로 바이러스 검사를 받을 것이다. 근데 양성이 나온다면 환불 조치를 해줄 수 있냐라고 말이죠. 그럼 대답은 보통 둘 중 하나로 돌아올 겁니다. 그렇게 해주겠다고 딱 말하거나 아니면 결론 없이 말이 길어지거나. 전자의 경우에는 대답도 들었으니만큼 구두계약이 성립이 됐기 때문에 뭐가 잘못되더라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reeder로서도 책임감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만약 분양 후에 태도가 달라지는 샵이라면 제 말이 틀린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못 해주겠다는 말을 돌려 말하는 겁니다. 한 마리라도 더 팔아야 하는 입장에서 대놓고 싫다고 하면 손님 잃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뭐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런 곳은 새를 팔고 나면 나 몰라라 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바이러스가 나온다고 해도 유통과정이 어쩌니 내가 수의사냐 저쩌니 하면서 꼭 나의 잘못은 아니므로 나의 책임이라고만은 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을 계속 길게 할 겁니다. 아니 그래서 환불 해줄 거냐고 말 거냐고. 어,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조류원은 최대한 안 가는 거를 추천할게요. 두 번째, 이유식을 너무 일찍 된 것. 이건 소형 앵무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소형 앵무는 평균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까지 이유식을 충분히 하고 자연스럽게 마치면서 끝나는데, 대형 앵무들은 이유식을 보통 삼, 사 개월 정도는 기본적으로 하고 주인의 재량에 따라서는 육 개월 넘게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홍실이는 대형 앵무라서 이유식 기간이 훨씬 더 깁니다. 아무튼 홍실이를 처음 데려올 적에 이유식을 너무 일찍 된 것 같았어요. 홍실이는 입양을 받을 때까지만 해도 때깔이 굉장히 좋았었고, 그리고 알곡을 충분히 잘 먹을 줄 아는 애여서 네, 제가 이유식을 굳이 길게 끌지 않았었습니다. 살이 얼마나 잘 올라오냐 아니냐는 성장기 때 얼마나 칼로리를 잘 섭취했냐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해요. 이거는 뭐 사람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영양 상태는 발육뿐만 아니라 면역, 외모 등에도 관여를 하기 때문에 영양 섭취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때문에 홍실이가 어릴 적에 좀 알곡을 비록 잘 먹고 있다 하더라도 좀 영양 공급을 위해서 좀 이유식을 좀 길게 끌었어야 했는데 솔직히 제가 좀 안일했던 것 같습니다. 홍실이가 털이 갑자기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걸 보고 나서야 이제 잘못됐다는 느낌을 받고 다시금 잘 이유식을 챙겨줬지만 사실상 때가 이미 늦은 뒤였어요. 영양관리, 뭘 먹이든 간에 정말 기본적으로 미리미리 신경 잘 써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깃털을 뽑아준 것. 어, 이 번과 좀 약간 관련이 있는 얘기입니다. 새의 깃털, 그 중에서도 이 꼬리깃과 날갯깃은 다른 깃털들에 비해서 기둥이 더 굵고 단단합니다. 하지만 태어나서 처음 나오는 그 깃털들은 비교적 연한 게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새장, 철창 등에 잘 쓸리고 부딪히는 과정에서 좀 쉽게 구겨지고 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부러진 깃을 그냥 두기에는 또 보기가 안 좋은 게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 애조인들 중에서는 꼬리 깃털을 일부러 뽑아주기도 합니다. 날갯깃의 경우에도 날갯깃을 다시 빨리 재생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뽑아주기도 하고요. 털갈이 시기가 되면 알아서 빠지긴 하겠죠. 하지만 털갈이 시기가 돼도 잘 안 빠지기도 하고, 또 털갈이 시기까지 기다리기에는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그렇죠. 아무튼 그 깃털을 뽑으면 새로운 털이 자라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깃털이 다시 생성되는 과정에서 너무 많은 영양분들이 소비가 된다는 거죠. 때문에 영양 상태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깃털을 함부로 뽑게 되면 몸에 저장하기에도 모자란 영양분들이 깃털 때문에 계속 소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영양 상태는 더 안 좋아질 것이고, 그렇다 보니 면역이나 성장에도 문제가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다양한 질병에 노출이 되겠죠, 아무래도. 아, 이거는 사실 그 전에도 알고 있었지만 홍실이를 통해서 정말 제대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애완조는 정말 어지간해서는 깃털을 함부로 뽑지 않아요. 다른 분들한테도 웬만하면 깃털을 뽑지 말라고 조언을 하는 편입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깃털을 뽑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대신 함부로 뽑지 말라는 겁니다. 나름대로 새를 오래 키워봤고 또 공부를 했지만 아직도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홍실이는 저에게 많은 깨달음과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아무튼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반려생활과 입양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